야, 따라합시다. 문을 낸 노아의 방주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는 7차원의 영의 양식 배불리 충만히 공급받아 샬롬의 복, 곧 영생의 복, 새 힘의 복, 의인의 형통의 복, 풍성히 받아 받아 누리시는 예배 되기를 바랍니다. 야, 노아의 방주에는 문만 내져 있는 게 아니고 지난 시간 그 전 시간에 상고한 것처럼 무엇도 내 있었죠? 창도 내 있었잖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창도 내 있다 했어, 안 내 있다 했어? 창은 위에서부터 1규빗의 장을 낸 방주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문은 옆으로 내져 있는 방주라고 지금 문자적으로 딱 기록이 되어 있잖아. 야, 그래서 창은 그동안에 상고한 것처럼 윈도우, 영어 성경에는 윈도우로 되어 있어. 문은 도어로 되어 있고, 그래서 창은 그동안에 우리 2시간을 통해서 자세하게 우리 상고에서 잘 알고 계시죠? 노아의 방주의 창은 풀고 해석해서 우리가 어떻게 알고 공급받았습니까? 기도의 창이라니까 그러고 있네. 얘가 이래요. 그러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기도는 누구와의 관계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아니요. 하늘나라에 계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창문은 위에서부터 일규비서 냈다. 이런 성부 하나님의 수완이여, 이는 정인 수고, 삼은 삼일체 하나님의 수고, 사는 세상 수고, 오는 성령 수고, 육은 적그리스도 수고. 그래서 성부 하나님, 하늘나라에 계시는 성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노아 방주교회였다라고 지난 시간에 우리 2시간을 통해서 약 2시간씩이나 그냥 상고에서 알고 계시잖아. 그런데 이번에 이 도어는 옆으로 냈다고요. 옆으로 낸 것은 세상과의 관계. 창은 누구와의 관계? 하늘나라에 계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인 기도의 창문으로 해석해서 우리가 아는 거가 옳게 하는 거요. 그리고 여기 문은 옆으로 냈다. 옆은 세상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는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들. 세상의 주인공은 누구요? 만물 중에 지금 인간인데 특히 여기는 지금 방주니까, 교회니까 성도들과의 관계. 관계인 노아 방주 교회 옆으로 낸 이 문을 또 옳게 바로 알려면 성경으로 찾아가야 된다고 말이요. 성경에는 다 정답을 알 수 있는 짝된 말씀들이 쫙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야, 오늘은 이제 몇 시간을 상고를 해야 될 것 같는데, 오늘은 어느 말씀으로 갈고? 요한복음 10장 1절 이하의 말씀으로. 야, 요한복음 10장 1절로 우리 10절까지 우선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알아야 돼. 성경. 성령 충만, 은사 충만 받고, 그리고는 이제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해석해서 풀어서 문자로만 알지 말고 문자 속에 들어있는 계란 껍데기 속에 들어있는 흰자 노란자 같은 말씀, 성경 문자는 계란 껍데기요. 그리고 그 속에 풀고 해석해서 아는 성경이 이제 계란 껍데기 속에 흰자 노란자 같은 이제 진짜 영생의 복받게 하는 지금 말씀인 겁니다. 야, 그러려면 성경으로 또 찾아가서 풀고 해석해서 알아야만 정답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박사가 돼야 돼. 성경이 통으로 열려야 돼. 성경을 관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된 종들은 다 모세를 위시해서 다 성경에 관통한 분들이 성령 충만 은사 충만 받고 40여 명의 성경 기자들은 다 성령 충만 은사 충만 받고 뭐까지 모든 분들이요? 성경이 통으로 열린 분들이요. 성경을 관통한 분들이요. 그래야 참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한 것들이 싹구 목자, 거짓 목자, 거짓 선지자, 저도 지옥 가고 장로, 권사, 집사, 양떼들까지 그냥 끌고서 지금 가는 거예요. 자, 다 같이 이제 봉독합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였으나 저희는 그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여기 1절로 6절 말씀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했어, 그냥 말씀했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 말씀도 문자적으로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비유니까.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이 말씀도 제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만 아니고 뭐 성경 응? 거의가 다 그래. 이해가 되나요? 6일 창조 7일 안식일을 유시해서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은 더 말 거고. 야, 그리고 이제 7절부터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자, 여기 이제 7절부터 우리 구체적으로 상고를 하겠습니다. 자, 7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그랬죠? 7절 지금 상반절에 그 말은 1절로 6절 말씀을 하신 후에 지금 그 말이에요. 그 말씀이요. 그렇습니다. 야, 7절 상반절에 말하겠다고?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그거를 1절로 몇 절까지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지금 7절 말씀이라 말이요. 그 다음에 이제 8절 말씀은 이제 7절 말씀, 특히 하반절에 나는 뭐다? 그럼 1절로 6절까지 말씀을 하신 후에 지금 7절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그랬잖아. 예수님은 양의 문이라 그랬잖아요. 이 말씀은 1절 말씀인데 1절 말씀을 통해서 첫째 알아야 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 그랬잖아. 그래서 7절 하반절에 나는 양의 문이란 그 말씀은요, 나는 양의 우리 교회의 문이라 그 말씀이요. 뭐라고? 양의 문이라 그 말은 양들이 이제 우리가 돼가지고 우리가 있고 무리가 있고 그래. 양이라도 뭐가 있고 뭐가 있다?
그래요. 우리가 있고 무리가 있는데, 첫째는 여기 양의 우리나 무리는 양떼들은 지금 누구 믿는 자요, 안 믿는 자요? 그래요. 양떼는 믿는 자니까 믿는 자들의 우리가 있고, 믿는 자들의 우리는 그 양, 우리 양의 집을 말하잖아. 믿는 자의 집이니까 뭐라고 알아야 되겠어? 교회로 알아야지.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또 하나를 보자고. 16절에 시작. 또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해야 할 터이니 저희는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여기는 양의 무리가 있어요. 무리가. 여기가 있나요? 여기 양의 무리는 양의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에요. 다른 양들. 이해가 이래요. 그런데 이 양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요, 못 들어요? 듣는다기잖아. 듣는다겠잖아. 또 한 목자에게 있고, 한 목자는 예수님을 아주 얘가 이래요? 닮은 주의 종이 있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설명을 해야 되니까. 하여튼 여기는 양은 양인데 믿는 자는 믿는 자인데 우리들이 있는 교회가 있고, 그리고 그들과는 관계없는, 그들에게 속하지 않는 무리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있는데, 그 두 종류의 교회의 문 되신 분이 지금 여기 나는 양의 문이라 그 말씀이라니까 그러네. 이 두 종류의 교회의 문, 이게 교회는 교회인데 두 종류예요, 두 종류. 무슨 양이 있는 교회고, 우리들이 있는 양들이, 그리고 우리 양들이 있는 교회고 무리 양들이 있는 교회고 두 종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교회의 문 되신 예수님인데, 그 문 되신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또 어떤 예수냐, 이제 구절을 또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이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보면은 지금 두 종류의 교회의 문 되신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어떤 예수라고 또 구절을 보면은 더 우리가 알 수가 있도록 돼 있어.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여기 두 종류의 문 되신 예수님은 양들에게 뭐 드는 예수란 말이요. 구원을 받게 하고 꼴을 끓여 얻게 하는, 얻어먹게 하는 양떼들로 더불어, 양들로 더불어 얻어먹게 이 꼴을 먹여주시는 예수님이라 그 말이요. 으아! 꼴이 뭔데? 꼴은 영의 양식 성경 말씀인 거요. 꼴은 말씀이요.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를 어떻게 한다 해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거는 성령의 영의 양식. 영의 양식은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인 거요. 몇 가지라요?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 속에 보혈, 예수님의 보혈도 영의 양식인데 그거는 거기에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제 성령과 말씀 먹으면 보혈도 함께 우리가 영의 양식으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푸른 초장이 성경 말씀이에요. 영의 양식. 잔잔한 물가는 그 성령인 거예요. 성령. 그래서 지금 푸른 초장이 꼴이요, 꼴. 여기 나와 있는 꼴 먹여준다고 했잖아. 들어가도 나가도 꼴 먹인다고 했잖아. 구원받은 성도에게, 그 다음에 구원받은 성도만 되게 하지 않고 이제 그 다음에 뭐 먹여주는, 그를 꼴을 먹여주는 지금 두 종류의 교회의 문 되신 예수님이라 그 말인 거요. 에? 죄사함 받고 보혈의 피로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거듭나고 성령까지 받은 자를 구원받았다. 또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거듭난 자도 구원받았다. 더 그거 한 걸음 더 가서 성령 충만 은사 충만 받은 자도 구원받았다. 성경에는 그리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런 문 되신, 교회의 문 되신 예수님이 그것만 하는 문 되신, 두 종류의 문 되신 예수님이 구절에 보니까 이제 꼴을 이제 들어가도 나가도 꼴을 먹여준다 그거요. 교회 와가지고 예배 드리면서 꼴을 먹었는데 성경 말씀을 먹기는 해도 젖의 말씀 먹어야 되겠어? 밥의 말씀 먹어야 되겠어? 그래요. 이제 밥의 말씀을 먹어야 할 거 아니에요. 젖의 말씀만 계속 처먹으면 어린애기 되어가지고 육신에 속한 자 되어가지고, 에? 천국 간다겠어? 아, 고린도 교인들한테 고린도서 3장 1절에 성령 충만 은사 충만받은 고린도 교인들이 구원받은 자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제 뭐 먹였어? 밥 먹였잖아. 밥 젖만 먹였어요? 밥을 먹인데 처먹었어? 안 처먹었어? 못 처먹었잖아. 최다수는 못 처먹고 적은 소수만 잘 먹었던 거요. 그래서 그 최다수 안 처먹은 것들은 11장에 가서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 전하는 자들이 와서 미혹하니까는 잘도 용납해가지고 캐가 했던 거예요. 소수만 밥 먹은 자는 안 가고. 오늘날도 그러고 어느 시대나 그러는 거예요. 야, 그래서 여기서 지금 들어가도 나가도 꼴을 먹여는 양의 문 되신 예수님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뭐 젖의 말씀, 젖의 성경 말씀 먹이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요. 그래서 신령한 자, 장성한 자, 천국은 신령한 자, 장성한 자가 가는 거지 어린애기는 못 가는 거예요. 어린애기는 육신에 속한 자고. 그래서 그것들 맨 이제 분재하고 당만 짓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 전하는 자들이 와서 미혹하니까 하는 거냐? 잘도 용납해가지고 그냥. 아니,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받은 자들에게 미혹되면 천국 간다는 거야? 떨고 말씀 시작. 아멘. 여기 지금 예수님 지금 이 말씀 하실 때요. 이 말씀을 초림 예수께서 지금 유대 땅에 오신 초림 예수께서 어느 날 지금 이 말씀을 지금 비유로 가르치고 계시잖아. 이 말씀을 유대 땅에 오셔서 이 말씀을 가르치고 계신 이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의 강도요. 그래서 주석가들이 구약 시대의 모든 주의 종들, 그리고 말라기부터 이제 초림 예수까지는 이제 400년 동안 <clears throat> 흑암의 시대 아니요. 그때 주의 종들 주로 그렇게들 해석해요. 그런가 하면 혹자들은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지금 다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모태에서부터 믿고 태어난 유대인들이 열심히 안식일을 별리수도 지키고 밥도 안 해먹고 사먹지도 않고 준비해놨다가, 에? 그리고 11조로 수입의 11조, 에? 바깥 근처 텃밭에 심은까지 다 바치고 성경 그냥 논냥 배우고 읽고, 에? 가르치고 써붙여다니면서 읽기도 하고 뭐. 그리고 전도는 바다와 육지를 다니면서 그래가지고 하나나 걸리면 배나 지옥자식 만들고, 그리고 기도는 매일 3시, 6시, 9시만 되면 매일 기도하고, 금식은 일주일에 두 차씩 하고. 그래서 그 자들을 말한다라고 주석가들이 지금 신학자들이 목사들이 주의 종들이 세 가지로 지금 주장들 해요. <clears throat> 암흑시대 이전 구약시대 선지자 주의 종들, 그리고 암흑시대 말라기부터 지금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지금, 예? 예수님 당시에 거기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 대제사장을 위해서, 제사장들을 위해서 서기관들 뭐 그것들을 말한다. 자, 요것들 교회가 양에 우리가 있는 교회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들지 아니한 한 무리 교회가 있잖아. 문 대신 예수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 했잖아. 양의 문 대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먹는 자란 말이요. 장성한 자 되도록 먹여주는 교회를 말해. 야, 그러면은 구약시대의 주의 종들 또는 암흑시대의 주의 종들, 예수님 시대의 주의 종들, 세 가지로 지금 주장을 하는데, 예수님 시대의 주의 종들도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구약시대는 말할 것 없고, 암흑시대는 말할 것 없고, 어느 시대? 그래요. 왜냐? 야, 요한복음 2장. 요한복음 2장 아니요. 13절로 17절. 네, 요한복음 2장 13절로 17절 시작.
아, 그래 초림 예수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지금 거기서 신앙생활 주의 종을 주신 성도들은 무슨 교회가 된 데 서고 있어? 뭐가 뭐라고? 그래요. 예루살렘 성전이 뭐가 됐냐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21장. 마태복음 21장 아니야. 12절로 13절. 그럼 성경에 기록된 성경까지를 자세하게 해석해서 풀어서 잘 알아야만, 예? 장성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밥의 말씀인 거예요. 젖의 말씀이 아니고. 젖의 말씀은 문자적으로만 알고 매일 있다고 복 받으라는 말씀으로만 성경을 또 가르쳐요. 또 눈구멍에 그렇게만 보여가지고. 이야, 마태복음 21장 12절로 13절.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에 둘러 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그 강도의 굴을 만들었다고 말하는 지금 초림 예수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강도굴혈이었어요. 강도굴혈.